예서.
예서, 예서 괜찮아, 예서.
그래. 꼬막장도 벌교산 아니라는데?
그랬잖아. 뭐였지, 그 다음에?
누가 그래?
누가 그래?
나 싸가지 없다. 이게 나와야 돼. 좋았어, 지금. 예, 예,
알겠습니다.
어, 저는 빼.
예, 예, 예.
어머머? 어머머, 어머머? 어머머? 어머머, 언니. 그거 들었어?
응. 뭐?
우리 스카이캐슬에서 공구에서 사 먹는 그 쌀이랑 꼬막장 있잖아. 그거 쌀 보령산 아니래. 그리고 꼬막장도 벌교산 아니라던데?
정말로?
그래.
어, 그래?
근데 그거 언니가 공구했었잖아. 아, 정말 미친 거 아니야? 아니 어떻게 그렇게 습관적으로 뒤통수 치면서 여기서 어떻게 앞으로 버티려고 그래? 참. 아, 아, 어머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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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어머머, 아갈머리, 아갈머리, 아, 어머머, 아!
누가 그래? 누가 그래? 아갈머리 찢어버려! 누가 그래? 어? 어, 예서야.
믿을 수 있는 원산지 슈퍼푸드 음식이라고 그렇게 귀에 못이 박히도록 떠들더니 그동안 내가 먹었던 쌀이 보령산이 아니었어?
어, 예서야.
그동안 내가 먹었던 꼬막장이 벌교산이 아니었어?
아, 그게 아니야, 예서야.
원산지도 모르고 어디서 온 건지도 모르고 품질도 구리고 그런 거지 같은 쌀밥이랑 꼬막장이 내 몸에 흐르고 있다는 거잖아. 그런 것들을 내가 여태까지 먹었다는 거잖아. 나 김주영 쌤한테 갈래.
너 어디 가는 거야? 가지 마!
나 그럼 갖고 와. 삼 대째 보령산 쌀이랑 벌교 꼬막장 갖고 와. 김주영 쌤이 보내준 벌교 꼬막장이랑 삼 대째 쌀 갖고 와. 없지? 됐어, 그럼 비켜.
예서! 예서!
어머니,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. 어머니!
쌤님, 저도 삼 대째 보령쌀과 꼬마시 벌교 꼬막장 조심하. 쌤님, 입수술하셨어요?
어머니!
어, 이, 어, 내 앞에 메기 한 마리가 숨을 쉬고 있어요. 우리 예서한테도 삼 대째 보령쌀, 그 대표 최재열 씨가 만든 거 있잖아요. 그거랑 꼬마시 벌교 꼬막장 꼭 먹이고 싶습니다. 아!
감당하실 수 있겠습니까?
감당할 수 있습니다.
다시 한번 묻겠습니다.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? 어머니!
감당할 수 있습니다, 선생님. 어?
다 먹이십시오.
와!
어머니!
So good, somebody realize. Oh.
어떰유통 시즌 투 좋아요? 어, 전 좋아요.